I've been dreaming about you.
Pour le mettre, passez la pièce dans l'encolure.
Wish I knew what you were up to.
Wrap the strap around your waist.
Wish I can hit you up just to say I'ma set up a T V and I like you to be with me.
Fasten the buckle.
어? 어. 당연한 거 아니야?
라고 할 사람 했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이렇게 주는 거야.
아, 약간 공짜로 얻는 그런 거.
<laughs> 헐, 알아들었다.
뭔지 알지, 뭔지 알지.
너랑 이제 필카 다 쓰려고 해놓은 거 같아. 수돗물 맛이 날까?
나 근데 수돗물 한 번도 안 마셔봤어.
수돗물 맛 진짜 심해. 나?
입자가 느껴지는데? <laughs> 너무 기분 탓인가?
진짜?
이 이미지가 그려지지 않아? 그치? 아니야? <laughs> 나만 그래? 그 설거지하고 흰색 남는 그 이미지가 그려져.
아하! 아, 말하지 마. <laughs> 진짜 같잖아. 아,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. 손님 물어보고 싶다.
미쳤다.
개맛있는데?
미쳤다, 그냥.
해야 돼. 고수 같다. 너무 바사삭인데 과자?
그거 고소미. 그래, 고소미 과자 표지.
이게?
어, 몰라?
짜다.
야, 나 진짜 어이없네. 한번 찾아봐. 아, 진짜로. 고소미 찾아보세요.
헐.
진짜 찾아보세요, 지금.
고소미? 아, 진짜? 못 믿어.
너 진짜 안 믿, 안, 그래.
고소미 표지? 고소미 이렇게 치면 나와?
고소미 치면 나올 거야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아닌가?
이게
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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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있어. 고소미가 아닌가?
이삭 줍는?
아니야, 진짜 있어.
진짜 또 지어냈다 또.
아니야, 내가 진짜 꼭 찾아서 보여줄게. 아니야, 이삭 줍는 여인들인가 뭔가.
진짜.
과자 쳐봐.
이삭 줍는 과자.
아, 하비스, 에?
하베스트. 근데
<laughs> 다른 건. 아니, 진짜 이 그림이란 말이야.
하베스트 아닌가 본데? 덴마크? 여기도 있는데?
아니, 근데 고소미 되게 웃겨.
왜 그때 하베스트?
아, 이게 하비스트였나? 하비스트 잘 안 먹었는데. 병들었네.
잠들어.
뭐가
좀 조예가 있어 보이는 말 없어? 잠들었네. 아, 웃겨. 울고 있네.
슬퍼 보인다. 끝이야, 끝. 없어.
나 그래도 난 너가 어렸을 때 갈 때 되게 미술에 약간 흥미가 굉장히 있는 있는 줄 알아.
어, 없어, 없어. 그냥, 오, 파격적이네.
유명해, 엄청 유명해.
아, 그래? 어, 여기 런던 아니야? 그 런던 세븐 시스터즈?
런던이야.
너 세븐 시스터즈 알아?
아니?
런던이 아닌가 보다. <laughs> 아니, 런던 근교에 진짜 이렇게 똑같은 게 절벽이 있거든.
진짜 짜다. 사람한테 엠에스지 그 자체인데?
아, 별다줄. 미먼.
미먼.
미먼이 뭐야. 나 무슨 무민인 줄 알았네.
아니, 미먼.
나 미먼이라 말한 적 한 번도 없는데?
미먼이라 하잖아.
누가, 누가 그래? 그냥 미세먼지라고 하지. 어, 이거 완전 유명한 거 아니야? 이거? 어. 이거 피아노 알려주는 거.
그래? 친구 같은데?
친구가 알려줬어.
<laughs> 그니까. 처음 봐.
이거 약간 초코우유 그런 데도 잘 나오잖아. 아, 진짜 아까 그 본 그 덴마크 초코라떼 이런 거.
또 이상한.
오, 쓸 줄 알아, 쓸 줄 알아.
길.
어, 어,
에펠 건너가지고 걷는 길 있잖아. 거기를 막 이렇게 걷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라임 같은 거를 타고 오다가 이렇게 친구한테 영상통화하는 척 하면서 사람들 그렇게 싹싹 지나가는 거야.
어. 왜?
그 사람이 그냥 길에서 여기 앉아가지고 통화하고 있는 사람인가?
어.
누구 뺨을 이렇게 후려치고 가는 거야. 갑자기.
아무 전후 사정 말도 없이?
오, 그냥 처음 본 사람.
어떡해.
나 우리 보고 진짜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 막 이팔 막 이러고 있는데 그 사람이 개빡쳐가지고 그 때린 사람 똑같이 쫓아가서 뺨을 때려. <laughs>
헐. 알고 싶다. 왜 그렇게 했는지.
그러니까 아 그리고 그 사람이 그렇게 뺨 맞고 그냥 길을 가던 길 갔단 말이야.
어.
그래놓고 또 몇 걸음 걸어가지고 어떤 여자 가방 채가려고 했는데 그 여자가 막 욕하면서 가방 확 챘거든?
에?
그러니까 자기 가방.
어.
그랬더니 또 그냥 아무런 그런 표정 변화 없이 그냥 숭하고 자기 길 가더라고.
우와. 그럼 그거 아니야?
와,
눈치를 딱, 제 이목을 쏠리게 주먹을, 어.
뺨 때려서? <laughs>
해서 누굴 싹 하는 거지.
와, 진짜 무섭다니까 그때?
짜인 사기단처럼.
어, 대마 냄새.
어, 대마 냄새. 딱, 근데 난 내가 생각했던 그 냄새랑 되게 이미지가 달랐어.
아, 진짜? 왜?
나는 덜, 더, 나는 그 찌든 냄새를 더 많이 맡았잖아.
응, 응.
많이 한 사람들의 냄새. 근데 난 오히려 딱 그 순수 냄새 맡은 게 더 풀 냄새 같다고 해야 되나?
음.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그치?
그냥 풀 냄새야.
어, 그냥 풀 냄새야.
맞아. 그래서 좀 띠용이긴 했어. 뭔가 엄청 대마? 막 이렇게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생각보다 여기는 아무렇지도 않으니까.
어, 진짜. 난 연계고 가야지.
Oh, this one, yeah, like this.
아, 미쳤네. 나 진짜 맛있다. 먹은 티가 나네.
잼이 뭘까? 버터랑 잼인 것 같아.
응.
왜 웃어?
아니 근데 너는 말을 안 해?
나 말 안 해.
여기는 루브르예요. <laughs>
달랑달랑달랑 달랑달랑달랑. 이 노래 진짜 있다.
아, 의식의 그건 나도 알아. 바둑이 방울 아니야?
맞아 맞아. 야, 근데 저거 진짜 피면 어떡해? 근데 저거 피 찾아볼까?
피라니까? 피야. 야, 그거지.
야, 근데 에그타르트 여기 맞아? 이쪽 방향? 아.
어, 맞아.
근데 그 레미제라블 영화에서 이렇게 길로 나지 않아? 그 왜 사람들 쭉 서가지고 Do you hear the people sing 그거 그 장면이 저 문을 어 저 문을 기점으로 막 이렇게 어.
네네네네네네. 그래?
야, 영화 세 번 봤다. 나 이걸로 정확성 따지고 싶지 않아.
여기 맞냐고.
어. 내가 한번 검색해봐야겠어. 야, 저기 진짜 무서운 거 있어.
내가 그런 거 많다. 아, Before Sunset 이러고. 어, 나 저거는 못 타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숟가락 같은 거에 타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.
진짜 나도. 근데 저거 은근 천천히 돌아가서 더 무서운 거 알지?
아, 나 절대 싫어, 나는. 아, 나는 높은 데서 떨어지는 거 진짜 어디서 떨어져도 상관없거든. 근데 나는 삼백육십 도는 거 절대 못 타.
아, 진짜 나도. 그냥 으 이렇게 참게 되는 거 절대 못해.
<laughs> 으, 이거 진짜.
어.
빨리, 빨리, 도, 토끼 켜, 토끼.
내가 피해줄게, 잠깐만.
아니, 아니, 너 뛰어!
아, 나.
<laughs> 야, 이거 뭐야. <laughs> 어, 좀 쩔어, 좀 쩔어.
좀 찍어줄게.
야, 한 번에 바꿔?
어, 오셔, 오셔. 어, 하잉. 뭐야.
아쉽다.
그러게. 괜찮아, 괜찮아.
하필 어딨냐? 저기 있다.
아, 진짜 한눈에 보인다, 파리가.
그냥 좀 쩌는 노래. 여기리.
쩌는 노래, 백인이 쩌는 노래.
응, 아, 아, 안 돼!
그래도 맛있는데? 이야. 어머, 무슨 일이야.
아니, 근데 많이 탔는데?
많이 탔는데? 진짜로?
그럼 안에서 시꺼먼 게 다 탄 거야?
어떻게 하는 거야? 일본에 가겠다 이렇게 말해?
어? 어.
안서영과 일본에 가겠음.
<laughs> 그렇게 문서체로 말하려고.
이거 쭉 가서 먹어.
쭉 가면 돼?
응?
왜 이래?
왜 이렇게 반딱거려?
따란따.
따라따라따. 어!
깜짝 놀랄 거다.
뭐냐고!
뭐냐고. 내가 기억했지.
너 이거 기억해? 진짜 뭔데?
서성거리던 너의 모습을 기억했지.
진짜 뭔디? 이거 어떻게 샀대? 어, 이거, 이거 기억할 줄 몰랐네, 진짜. 진짜 예뻐.
어, 별로 안 구겨졌다. 별로 안 구겨졌다.
이 빵꾸가.
아, 그거, 그거 떼느라. 라벨. 가격 떼느라.
아, 좋아. 이거 내일 입어야지. 이게 끝? 어, 아니네?
아니, 뭐 있을걸?
또 있어? 뭐야?
프라이타. <laughs>
프라이탁을 왜 줘?
아니, 예뻐서 뭔가 파란색을 이렇게 맞추고 싶었어.
야, 진짜 물어봐. 나 스페인에서 프라이탁 같은 그 브랜드 나 진짜 살라 했어.
누구한테 물어봐? 승희 씨?
<laughs> 온, 뭐야, 돈 들어있는 줄 알고 깜짝
<laughs> 아, 저기 본심을 말하시지 마시고.
어, 뭔디?
예쁘지?
아, 진짜 개쩐다. 한국에도 있으면 참 좋겠는데.
와. 야, 대박이다. 너희 학교 너무 좋다.
좋아?
여기 다닐래.
시골 아니고?
여기 다닐래. 야, 우리, 우리 동네 진짜 시골이야.
하위.
가위.
나 소름 돋았어. 뭐야?
친해지, 우리 선수끼리.
진짜 뭐냐고.
Non, prendre deux comme ça. Tu vois?
찾았다.
오.
예.
좋아, 좋아.
여기가 프랑스 메뉴판밖에 없어.
구글 번역 지금.
아, 구글 번역기 써보고 제가 아는 걸로.
오케이. 여기야, 여기야.
여기 막
여기가 더 좋은데?
약간 개츠비 된 느낌이야, 여기.
좁아도 여기가 더 좋아.
응. 응. 메뉴, 메뉴. 응. 풀떼기 뭐야?
근데 뒤에 배경이 감사.
예. 제가 술집인데 맞아.
살짝 술탄 느낌. 아니,
봐봐. 이거는 메크베이유라는 대표 메뉴.
아 먹어보자. 아니 거기가 와플이 진짜 맛있대.
어떻게 알아, 근데 오빠는?
유튜브에서 봤음.
오.
헐! 이거 나 봤어!
완전 귀엽지?
거기서. 이거 릴 플랑드르 그쪽에 있는 거 아니야? 아니야? 왜 나 여기서 바- 비슷한 거 봐.
폴랑드른가? 완전 귀엽지?
아, 이거 줄 서 있는 거 봤어.
아니 생크림인 줄 알고
릴에서.
응.
먹었는데 생크림 아닌데?
아니야? 이거 뭔 맛이? 이거 너 먹었냐?
And the link so everybody could download the file and see the group work and the link also. Um, because I think in such a way it's a little bit different, uh, difficult to click on the link.
Mm-hmm. Mm-hmm.
So
Yes. Okay. Mm-hmm.
yeah, and this, yeah, like it was. Um, and then I really
C'est drôle, je ne sais pourquoi.
two hours.
Ça me fait toujours penser à toi. Pour plein d'autres gens, c'est la magie, l'amour, les baguettes, Paris.